아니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거기까지. 더 봐도 되고, 더 봐도 되고. 스킬 빠졌어, 없어. 다 잡았다.
나이스.
하몽이야. 적팀이랑 싸우니까 슈퍼맨이랑 싸우고 있네.
여기서 효딘 믿고 나가는 게 좋지. 럭스 상대로 뭐 할래? 사실 럭스 상대로는 신드라가 좋긴 하거든? AD 할 거 뭐 있는데?
AD 많긴 해.
AD 할 거 뭐 있어?
AD 할 만한 게 없어.
너 top 가. 그럼 내가 mid 이래라 하게.
이래?
어.
일단 이래 뽑아봐 그러면.
너 세트 상대로 top 할 거 해. 오른 해도 되고. 앞라인 같이 들어가는 게 좋아. 이렐리아밖에 지금 안 들어가.
나르? 나르? 나르 어떤데?
나쁘진 않아.
잘하면 해.
상대 3텔, 노힐,
bottom은 이번에 버티는 식으로 하고 상체 그냥 찢어볼게.
음.
여기
버티고 나 발 풀리면 그때부터 움직일게. 야, 들어온다.
세트 들어가.
어떻게 할 거야? 선택해야 돼.
이거 막아보자, 막아보자.
나 이 찍었어, 근데 지금. poking부터 해야 돼? 할 거야. 나이스. 아, 가비.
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딱 대기하자.
어떻게 할 거야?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poking만?
난 서로 천천히 하자 그냥.
어, poking만 하자.
나 mid 선push 이거 할게. 이거 6개 빠르게 밀어볼게.
어, 푸시해줘. 어, 푸시해줘, 푸시해줘. 어, 우리 poking 너무 좋거든? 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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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뭐야, 더 온다고?
이래 기다려 이래 기다려. 계속해 계속해.
나 갈 수 있어. 이제 갈 수 있어. 해봐.
들어오는데, 그냥?
나 혼자 갈 수 있어. 그럼 천천히 해봐. 살짝 천천히 해봐.
응.
아, 나 플 썼어 되는데.
없잖아.
아, 플 반응 못했다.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돼.
나 싸움해봐. 다시 싸움해봐. 싸움해봐. 나 텔자.
아, 텔본다, 텔본다.
나 mid tel 탔어. 이즈 노플이야. 이즈 노플.
천천히 해봐. 들어와. 잡았어. 천천히 해봐.
나이스.
여기까지.
아, 미친놈들이야 애들.
라인 가자, 어떡해요.
이거 상대 레드까지 들어가 버려.
들어갈 만해. 나도 있어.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지금 들어가.
나 있어. 얘 지금,
이거 알타시 여기도 안 왔다 하고.
세트 내려간다, 얘들아.
아니야.
아니야, 와드만, 와드만.
멀고 다 먹어. 멀고 다 먹어. 이기적으로 해. 이기적으로.
이즈려, 이제 집이야.
응?
럭스는 아마 돌아다닐 거야, 미드 쪽.
럭스 근데 좀 망하긴 했어.
어, 좀 많이 망했어.
여기? 미드?
좋은데? 럭스 진짜 개약해, 지금.
나이스.
아, 죽었다.
죽었다.
자,
까비? 괜찮아, 이득 이득.
난 킬 먹으면 좋아.
없어. 럭스 여기까지.
이거 레드 먹고 욕 먹자.
먹고 할 거야?
어.
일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투마가 없어.
초가스 뭐다. 초가스 뭐다.
설마 없어? 풀었는데.
한 노플.
그대로 전령까지 이길 거야.
세트 노공이야, 얘들아.
응, 전령 가자.
이거 카서스 만약에 전령 오면은 손해야.
뽀삐는 bottom 가, 뽀삐는 bottom 가.
위캠프 3개 다 살았거든 이제. 전령 바로 가면 돼.
나만 갈게. 이거 또삐 안 올려? 어, 밀어봐, 밀어봐.
그럼 근데 카스 갈 수 있다.
얘 노플이야. 잘 까볼게.
각만 봐봐.
야, 세트 내려간다.
나 빠질게.
란타, 란타, 란타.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나이스. 조심해봐.
가도 돼.
위에 빠져, 위에 빠져.
응.
나 이거 줘, 줘.
초가스가 먼저 가. 초가스가 먼저 가. 여기 시야 없잖아.
어, 초가스가 먼저 가.
노플이야 노플.
오케이, 해보자. 천천히 kiting만, 나를 변신, 변신, 변신.
여기 없을 것 같아. 변신해봐, 변신해봐.
나 궁이 없다, 얘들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좋아, 좋아.
이즈동글.
좋았어, 좋았어.
가비.
나 돌게, 돌게, 수찬아.
초가스 궁 있고 플래시는 없어.
궁 없어. 니달리 먹은 거 아니야? 여기 걸렸다가.
걸려? 공 없어. 초가스 노공. 초가스 노공.
궁 없어, 궁 없어. 노플.
럭스 노플.
나 피업 좀.
어, 너 살아남아. 나 죽은 거야.
빠질게, 그냥 시간 가자.
나이스. 탈진 풀.
좋아, 좋아.
아, 나한테 한 소리겠지, 살리네.
카스 아래야, 카스.
아, 나 죽을만하고. 죽은 듯?
바텀 텔볼 준비해. 바텀 텔볼 준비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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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봐.
아, 좋아, 좋아. 살았다.
어, 나이스.
카스가 좀 망해서.
커피 빼자, 빼자. 이거 그냥 빼줄게.
응.
갔다.
어?
초가스 노플.
나 분노 많이 채우긴 했어, 얘들아.
이거
초가스 노플이야.
이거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2차까지 가줘. 2차까지 가줘. 수찬 네 쪽 올라가, 갔어.
괜찮아 나. 초가스 노플.
야, 초가스, 야, 카스,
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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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아, 디텔, 디텔.
나 가고 있어. 세트 아직 no궁이야. 세트 아직 no궁이야. 빼면 돼. 세트 아직 no궁이야.
세트 보자, 세트 보자, 세트 보자.
디텔, 디텔, 디텔.
세트 no궁이야. 세트 no궁.
이즈도 왔다, 이즈 왔다, 이즈 왔다, 이즈 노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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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천천히 해. 나 가고 있어. 천천히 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해도 돼. 해도 돼.
잘라.
왼쪽 빠지면 좋아.
랜턴. 아, 잠깐만. 나 죽은데?
세트 노플. 세트 노플.
이거 2차, 아니, 타워 하자, 계속.
세트 노플이야. poking만 해봐. 제 수학 빠졌고.
나 뒤로 갈게.
니달리 빠지면 좋아. 이제 니달리 빠지면 좋아. 나 미드 살짝 보고 싶거든 지금.
나 봐줄게, 뒤 볼게. 랜턴이.
원거리 미드 먹을 때 할게.
나 근데 나 mana가 없다 난.
아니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거기까지. 더 봐도 되고, 더 봐도 되고. 스킬 빠졌어, 없어. 다 잡아.
나이스. 플래시
나이스.
나이스.
빠졌어. 이랑 같이
오, 장군님.
해주잖아, 해주잖아.
역시 신들이 장군.
bottom 쪽 붙어주면 좋아. 나 전력 갈 거야 bottom에.
나를 세게 밀고 우리 미드 밀자.
전력 붙으면 간다.
지금 깔지 말봐. 기다려봐. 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갈게. bottom 쪽 붙을 생각?
어, 붙을게, 붙을게.
나 아직 못했어?
가자, 붙을게.
타 없어. 전력 받치면 끝나.
가자.
여기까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들고만 하는 거야.
애들 다 가, 애들 다.
나 탑 줄게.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야, 나를 노텔이야.
나도 가, 나도.
나 텔 20초.
세트부터 올래?
랜턴, 랜턴.
세트부터?
랜턴, 랜턴, 랜턴. 천천히 볼게.
해자, 하자, 이거 하자.
어, 하자, 하자.
한 버려.
야, 초가스 노플. 여기까지 하자.
텔론, 텔론.
지금 시야 잡는 거 지금 잘라.
아, 그래? 지금 안 가도 돼.
나를 내려와줘. 나를 내려와줘. 지금 내려와.
나로
지금 내려와.
나 디테일도 있어.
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자.
천천히 해봐.
어, 하면 좋다. 회사다 상대.
세트, 세트, 세트.
랜턴, 랜턴. 어, 괜찮아. 천천히 해봐. 받았어, 봐. 나이스.
바로 얘들아 할까?
바로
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끌었어, 끌었어. 랜턴.
랜턴. 바로 먹자.
와, 인시 좋았다 상훈아.
나 혼자 2차 밀게. 웨이브 없잖아, 웨이브 없잖아. 할 거 없잖아.
나르 탑가, 나르 탑가.
음.
나 본다, 나 본다, 애들.
랜턴 봐줘야 돼?
나 본다. 나 드리블 중, 드리블 중 와봐.
어어. 우리 밀고 있어 근데.
나 top 밀게. 드리블 하는 거 좋아서 너네가.
봐줘.
아, 그냥 top 타워 밀게.
이때 봐줘야 되나 봐? 아, 잡았나?
나 집텔?
아, 철거하자. 미드로 끝내자.
아.
나이스.
나이스.
따.
나이스.
봐봐, 나 미드 서니까 정글 동선 계속 잡아주면서 얼마나 좋아.
아, 근데 나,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아, 일단 교전을 우리가 더 유리하게 열어, 항상.
맞아.
나 카밀도 돼, 수찬아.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 안 해도 돼.
나를 괜찮네.
<laughs> 너 갈리오에 내가 카밀 할게.
근데
나 top champ로 미드 가는 거라서 체어폭이 좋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런,
뭐 보고 있는데?
그리고 우리 정글은 1AP 하는 게 맞아.
그것도 인정해.
내가 AP를 하게 되면은 앞라인이 부족해지고 그 살짝 그게 없다고 해야 되나? 그 살짝 그 핑퐁? 그 bruiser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이 우리 팀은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은 원딜 물몸, 미드도 AP 가서 물몸, 서포트도 물몸.
그럼 너가 미드 가서 bruiser 하면서 내가 top 캐는 해도 돼.
너 캐는 얼마나 잘하는데?
Not bad.
캐는도 좋아. 나쁘지 않아.
한 보든가.
근데 체력폭이 한 14기인데? 캐는 10판 40%?
아, 그거 근데 팀운 때문에 진 거야. 골드 게임 알잖아.
조dim? 아, 근데 상대 너무 그건데? 뚱뚱하기만 한데?
이러면은 내가 너 미드 하면 뭐 하고 싶은데 갈리오 상대로.
근데 AP가 너무 많아서 AD 해야 되잖아.
응, 내가 이제 AD 할 거야. 내가 할게.
<laughs>
야 이거 베인 줘라, 베인 줘라.
갈리오 상대로 베인?
상대 조합에 베인을 어떻게 못해.
좋아 보이는데?
세트 오른 갈리오 나왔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상대 지금 이러면 좆된 거야. 뭔 말인지 알지? 갈리오 지금 무슨 지금 보이스 무슨 말 나오겠냐 호이. 야야 씨발, 야야야 미드 베인인데? 야 야 야? 이러면 딱 보이스 나오는 거야 지금.
거의 아니래.
여자분이.
아 호이 아니야?
어.
까비.
아, 야, 우리 거 시작한다. 우리 스타트. 아닌가? 와드 체크만 한 거.
센 거 같은데? 일로 내려온다.
어, 잘 모르고. 천천히 먹을게, 우리. 이거 세트 풀하고 2 할 수 있거든? 또피야? 2렙 되면?
응, 응, 응.
그거 조심해야 돼.
오케이.
어, 텔 박았다.
와,
텔 받았다. 와 아니 텔이.
안다, 안다.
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좆됐는데?
뭐야, 탈려, 탈려, 탈려.
빼, 빼.
빼면 돼, 빼면 돼.
야, 이거 해볼래? 야, 이 3대 2인데?
bottom 여기 있어, 다. 3대2야, 거기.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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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리오.
야, 그브 간다, 그브 간다.
2대 2야,
kiting kiting kiting.
그브가. 그브가.
위쪽으로 빠지면서
나 플래시가 없네.
아, 좀 아쉽다.
응.
아, 필요한
텔 다 빠졌고.
세트 미드?
네. 밸런스 줘야 돼.
그냥 쪽이야?
야, 가는데. 가는 중, 가는 중. 천천히 해봐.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부 노궁 그부 노궁.
탑 미아. 탈리아 미아.
그부 노궁 노플.
그러면 제압이야, 제압.
잡아봐.
베인 먹어, 베인 먹어.
찬이 줘, 찬이.
탈, 탈, 탈.
생각해, 오른 텔 생각해, 오른이야, 오른이야.
탈, 탈, 탈.
어, 봤어, 봤어.
못 끊었어. 나 타워 뒤에 탔어.
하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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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먹어. 나 집 갈게.
그럼 아무도 안 보이긴 했네. 오른 빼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낮긴 해.
오른 빼고.
이쪽 시야는 좀 이뻐서.
탈리야?
빠질게 빠질게.
어, 안전하게 좀 하자. 탈리야 여기 있다. 뒤로 붙는다.
아, 아래로 가.
어? 좋긴 해.
좋은데? 잡았다.
바라는데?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아.
뭐야?
나이스.
쓰레기 뭐야?
미드 밀게.
세트 여기, 세트 여기.
세트 뒤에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세트 노궁이잖아, 얘들아.
top 2차 밀게 붙어줄 수 있으면 좋아.
조금.
아니야 아니야, 너 이러고 미드 가도 돼. 나 혼자 라인 냅두고. 살짝 위험해 지금.
좀 위험하다.
살짝 위험해, 지금. 여기 들어온다, 얘네.
나 여기로 빠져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나이스, 8.
안 돼. 나 궁이 있긴 한데.
어, 좋은데 좋은데?
어, 공기싸움?
살짝 빠지면서.
옆에 살려. 아,
직스 기다려, 직스 기다려.
아깝다.
우리 직스 거의 다 온다, 얘들아. 늑대 쪽, 늑대 쪽.
오케이.
용치고 피업 좀 하자.
나 근데 잠깐만 노스타야.
이거 봐도 돼. 케넨 텔 타줘 빨리.
탔어, 탔어. 뒤에 탔어. 이거 넘어갈 수 있어.
오케이. 용치고 보자, 용치고 보자. 쌈 열어주면 좋아.
싸워봐.
얘들아, 그부 노공.
갈려 갈려 갈려.
잡았, 잡았.
더 봐, 더 봐, 더 봐.
뭘?
그부 돌풍 빠졌고 나 시야 없으면 못 들어가.
맞아.
그분까지 잡으면 바론이긴 해.
그부 노공이야.
안돼 안돼.
저 안 될 것 같아.
여기까지 하자.
바론 지금 쳐도 되지 않아? 빠를 것 같은데?
시도해보자. 시도해봐. 시도해봐. 어, 여기, 여기.
텔 때문에 불안하긴 한데.
오른 노텔이야. 아, 오른 이제 텔 돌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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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거 못 잡아?
여기만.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안 돼, 바로는 안 되고.
여기까지.
야, 캐틀이야, 캐틀. 빨리야 위치 봐라.
이제 푸시해야 되는데?
어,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뒤로 치고 나가자 이거. 뒤로 치고 나가자 우리.
가자, 가자, 가자.
갈려 한번 해봐 지금 해봐. 갈려?
천천히.
오른? 아, 연막탄 족같네.
뒤에 세트. 세트 이쪽인데.
세트?
바론 쳐볼래? 어때?
어, 쳐보자 이거.
괜찮아? 먹어봐.
바로 먹는다는 식으로, 바로 먹는다는 식으로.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먹어. 아.
아, 까비.
어.
까비, 까비.
아, 연막탄 족같네 진짜. 아, 연막탄만 아니었으면 저거 성고 밀려주는 건데. 아, 아니야.
아, 내가 평타싸움 졌어.
근데 이거 바론 뺏기는 거 이거 정글 잘못 아니야. 우리 직스 쪽 봐주면 좋아.
빨리야 너고.
오케이.
어, 봐주자.
어, 텔 타고 뒷각 봐봐, 뒷각 봐봐.
아, 뒤로 간다, 얘들아. 뒤로 간다, 뒤로 간다.
가보자. 걔는 뭔가 이쁜데? 빨리야 주냐 갖고. 나이스.
아, 좀 아쉬운데?
싸움하네, 싸움하네. 앞라인부터 해봐.
너 바닥 뺄만한데, 얘들아?
싸워. 세트, 세트.
어!
천천히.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
아.
좋았다! 시원하다! 이거지?
오,
세네.
좋았다.
P4 실화냐? 잡았지.
얘들아, 치감 내가 갈까?
와.
아니면 나 void 올릴까?
치감이 굳이 필요하진 않아, 베인이라.
그럼 void 갈게.
누나 void가.
아니, 시원하다. 베인 좋다, 좋다.
우리가 먼저 걸어도 괜찮아.
걸어도 될 것 같아.
먼저 돌아줘야 돼.
어.
케넨 오면 한번 걸어본다.
노플.
탈리아 노플, 탈리아 노플. 케넨 탈리아 봐줘.
아래 봐봐, 캐리 와봐, 탈리 와봐.
탈리아 봐줘, 탈리아 봐줘.
간다, 얘들아! 간다! 녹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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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였어.
끝냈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나이스.
끝내, 끝내, 끝내.
시원하다. 좋다, 좋다.
아이고.
얘들아, 끝내, 끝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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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너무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개버스 탔다.
다행이다.
좋다, 좋다, 시원하다.
와, 이거 이기네. 대박.
나이스.
나이스.
우리 진짜 집중력 좋았다. 이런 거 이기니까 너무 좋은데? 아, 기분 좋네.
인정. 기분 기모찌하다.
<laughs>
미친년들.